아, 선성화담입니다, 여러분들. 그 윤석열 씨가 어, 대권 후보로 선정돼서 아마 많은 그 구독자분들이 다행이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어, 제가 봐도 상당히 다행스러운 일이다. 근데 경선이 끝나자마자 바로 어, 쓸데없는 불협화음이 이준석이 파리떼 김종인의 자리사냥꾼 이러고 나오고 있는데, 진짜 여러분들 가소로운 일입니다. 왜냐면 이준석은 여러분들 알다시피 홍준표 편이었다고 좀 봐요. 홍준표 편이었다. 아, 윤석열을 못 살게 굴었다 봐요. 저는 윤석열을 못 살게 굴고 오히려 윤석열이 될까봐 많은 장애물이 바로 이준석이었다고 좀 보고 있고요. 두 번째 이제 회색 분자가 있는데 바로 김종인이 자리사냥꾼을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왜 이 김종인에 대해서 자꾸만 윤석열이 우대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왜 그런 분위기를 가져가는지 잘 모르겠다 이 얘기예요. 아, 나 진짜 어, 냉정히 한번 보자고요. 지금 문재인이가 어, 나라를 개판 쳐놔가지고 지금 거의 막 완전히 다 말아먹은 현, 현재 형국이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 자, 그래서 문재인 지지율이 삼십오 퍼센트밖에 안 나온다는 얘기인데 현재. 그 실제로 그 이것저것 빼고 나면 제가 볼 때 십오 퍼센트도 안 나올 수 있다고 보고 있어요. 자, 그리고 국민의힘당 지지율이 저 야의 그 앞잡이 그 여론조사 업체에서도 국민의힘이 훨씬 더 앞장서고 있다 이 얘기입니다. 그것이 과연 김종인이 힘이냐? 아니라는 거예요. 여당이 개판 쳐놨기 때문에, 문재인이가 개판 쳐놨기 때문에 민심이 완전히 떠났다고 봐야 되고, 어, 이거는 그 자연스럽게 윤석열이가 대통령 되는 그러한 어, 코스다 이렇게 봅니다. 김종인 힘이 아니고. 근데 김종인이 뭐라 그러냐면 십일 퍼센트, 그러니까 당심에서는 이겼지만 여론조사에서 십일 퍼센트라는 걸 생각해봐라. 이 얘기는 야, 그러니까 야 석열아, 내가 필요해. 에? 내가 끼어야지 너가 될 수 있어라고 얘기하는 것밖에 안 돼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천만의 말씀이다. 천만의 콩콩떡이라고 좀 봅니다. 예, 김종인한테 내가 할 수 있는 얘기는 뭐냐면 미쳤다 진짜로. 어? 어, 진짜 이제 그만 노욕을 부리지 말고 제발 좀 안 나타났으면 좋겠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윤석열 씨가 바라는 건 뭐냐면 김종인 없어도 대통령 되는 지장이 별로 없다는 거예요. 자, 윤석열의 트레이드마크가 뭡니까? 윤석열의 트레이드마크는 여러분들 알다시피 의리입니다. 의리. 의리. 근데 어, 그 윤석열 캠프가 어쨌든 성공시킨 거지 않습니까? 대권으로 만들었으니까. 거기에 뭐 자리 사냥꾼이 있든 뭐가 있든 여러분들 인간은요 다 자기를 위해 존재하는 거예요. 우주에서는. 그러면은 우리가 인정해야 될 건 뭐냐면 윤석열 캠프에 조인한 사람들은 당연히 자리 사냥꾼이죠.
미국도 마찬가지고. 아니, 윤석열 대통령이 될 확률이 높다고 판단하니까 그 캠프로 모여든 거 아닙니까? 예? 질 거 빤히 하는데 뭐하러 모여듭니까? 그래서 으싸으싸 해서 대권 후보 되면은 그와 만한 바로 상훈을 내려야 되는 겁니다. 이조나 고려나 옛날에 삼국시대도 왕권이 바뀌었을 때 공로자한테 반드시 상을 내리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삼백 명이 자리사냥꾼 하는데 제 개인 생각 뭐다? 결론적으로 본다면은 자리사냥꾼 당연한 거다. 당연한 거다. 왜? 아, 당연한 거죠. 당연히 어, 윤석열이 잘 되면 자기도 한 자리 있을 것 같아서 조인한 게 뭐가 잘못됩니까? 물론 그 중에는 사심이 없는 사람도 있어요, 사실은. 어. 자, 그리고 이준석이 파리떼라 했어요. 근데 아니, 먹을 게 있어야 파리떼가 껴있는 거지. 만일에 그 캠프에 파리떼가 없다면은 윤석열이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 본다면 현재 상황에서 윤석열이 대권 후보 된 거는 누구 때문에 됐느냐? 그 파리떼하고 자리 사냥꾼 때문에 된 거예요. 그러니까 국민의힘에서 엄청난 지지율로 저 역투표, 그쵸? 어, 저 지금 역투표로 인해서 십 퍼센트 전대도 불구하고 당선된 거 아닙니까? 김종인은 그 역투표 때문에 자기가 필요하다는데 그것도 개소리라 이 얘기예요. 제가 볼 때는. 김종인 없어도 대통령 되는데 지장이 없어요. 전혀. 어. 도대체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어? 그리고 이준석도 마찬가지고 이 둘 다 다 해당자야. 내가 볼 때는 당을 해치고 있다. 아니, 김종인은 어디서 뭘 하고 있었길래 뭐 신문에 뭐 무슨 뭐 김, 뭐 윤석열이가 김종인 만나서 어쩌죠. 저는 그런 윤석열도 마땅치 않아요. 아니, 사람이 그렇게 어리석으면 안 되지. 김종인 같은 인간들을 끌어들여서 좋을 일이 뭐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선거라는 거는 나의 지지자를 그만큼 더 많이 만드는 게 중요한 거예요. 어차피 반대하는 사람이 있는 거고, 반대하는 사람 꼬시는 데 드는 그 정력을 포기하고 오히려 지지자들을 더 뭉치게 하는 게 더 승리 비리다. 이번이 보이지 않습니까? 당, 당에서 확실히 잡으니까 당선이 된 거죠. 그리고 뭐 이준석이가 뭐 청년당원이 탈당했네. 아니, 이준석이 당대표 되면서 야식꾸리한 애들이 들어온 거예요, 국민의힘에. 윤석열이 주장하는 위장당원이 들어와서 이제 끝났으니까 빠져나간 거예요. 삼천 명? 아니, 삼천 명이 뭐 그렇게 중요합니까? 뻔해요, 그거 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 상당수가 위장당원이라 보고 이제 에, 그 회귀했다, 자기들 동네로, 이렇게 보기 때문에 뭐 그거 가지고 무슨 뭐 이준석이가 뭐 삼천 명 빼졌네. 그 얘기 뭐냐면, 자, 이렇게 우리 생각해 보자고. 이준석이가 당원이 삼천 명 줄었는데 이공삼공이다. 그 말은 뭐냐면 윤석열한테 야, 내 자리도 줘 라는 본인도 파리떼란 얘기예요. 내 자리도 줘. 나 이렇게 중요한 사람이야. 네가 나한테 잘해야 이공삼공 잡을 수 있어 라고 지금 얘기하는 건데, 너 그 이공삼공은 위장돈이 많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내 뇌피셜로는. 그러니까 의미가 없는 거예요, 이준석이. 그러니까 오히려 이준석이 파리떼고, 자, 김종인 저 할아버지가 뭐라고 하냐면, 야, 네가 여론조사에 실패 줬어 라고 하면서, 그러니까 내가 필요한 거야 하는데 그것도 자리사냥꾼이라 얘기죠. 이게 대통령 선거 몇 달 안 남았는데 이준석이나 김종인 같은 사람 자꾸만 이렇게, 이렇게 그 안에서 시끄럽게 분란을 일으키면은 사람이 생각할 때는 불안하다 이 얘기예요. 국민이 볼 때는. 아니, 힘을 합쳐서 조용히 나가서 대통령 당선에도 바빠 죽겠는데 그 내부에서 시끌시끄럽다 이 얘기죠. 저는 기본적으로 이 사람들 정말 제 싫어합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어. 여기 보시면은, 자, 김종인 사주가 지금 팔십이 세인 걸로 알고 있는데 신금대운이에요. 신금. 그러면 시가 병화면요, 이게 병신합이 된 거예요. 병신합이 물로 바뀐 거예요. 자, 이 사주가 뭐다? 이게 나무 신강사주인데 묘미 한목으로, 그쵸? 용신은 병화인데 병화가 병신합이 돼가지고 물로 바뀌었다 이게 대운에서. 예. 그리고 을목 신강사주에 내년에 임인인데 좋을 게 없어요. 운 자체가 좋을 게 없어요. 예. 오히려 김종인 말에 너무 휘둘렸다가는 내부 분열만 초래할 뿐이고, 그리고 그동안 윤석열이가 대권 후보 되기 위해서 진짜 애썼던 캠프 삼백 명이 오히려 섭섭한 마음 품을 수밖에 없다 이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 아 진짜, 어? 어. 그 천공대사 뭐 하는지 모르겠어. 어. 자, 여기 두 번째 이준석. 여러분들 이준석이는요, 이 편관이 너무 강해서 성공 못하다가 올해 신축이 오면서 이에 을신축 까면서 그래서 출세한 거예요. 어. 출세했는데 올해까지 운은 살아있지만 내년부터는 본격적으로 하락한다 이 얘기예요. 임인으로. 어? 이것도 여기도 운이 별로란 얘기야. 그래서 냉정히 우리가 판단하면은, 자, 윤석열이가 이준석이 끌고 온 그 청년 이공삼공 때문에 당에서 과연 성공했느냐? 성공하지 못했다. 적들이 빠져나간 거다. 그리고 적들을 끌고 온데 기여를 했던, 제가 볼 때는 뇌피셜로 바로 이준석 의미 없다는 거예요. 이제 제가 볼 때는 대권후보 결정 났으면은 이제 윤, 윤석열이가 이제 리더가 돼서 당을 이끌어야 되지 않겠느냐. 아. 그리고 어, 파리떼나 자리사냥꾼을 치느니 차라리 얘들을 쳐라 이 얘기야. 얘를 쳐라. 이 할배를 쳐라. 아, 그게 이제 제 생각입니다. 예.
지금 윤석열은 승기를 타고 물상에서 이재명은 맛이 갔고, 이재명 힘들어요. 물상에서 어? 사주 떠나서. 그런 상황에서 일사불란하게 야당이 움직여야 믿음을 준다 이 얘기입니다. 믿음을 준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여기서는 카리스마를 발휘해서 어? 칠 거 친다. 칠 거 친다. 물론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이왕이면 다들 안고 가는 게 최고죠. 다시 말해서 어, 뺄셈의, 뺄셈의 정치보다는 덧셈의 정치를 해야 되는 게 당연한 거죠. 그러니까 이준석도 안고 김종인도 안고 이렇게 가는 게 당연한데, 만일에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어차피 정치는 표가 많은 게 이기는 거니까 웬만하면 다 그래 그래 하면서 끌고 가는 게 좋지만, 만일에 자리사냥꾼이나 파리떼를 택해야 되느냐 아니면 김종인과 이준석 택하냐 할 때는 그동안 윤석열의 적이었던 윤석열 가문이 쳐내고 윤석열 사실은 별로 도움도 안 되는 김종인도 쳐내야 된다고 좀 봅니다. 예. 이게 그 그래도 대선 후보 될지 아닐지 모르는 상황에서 어쨌든 자리 사냥꾼들이라도 어? 열심히 했다 그러면 그 사람들 인정해줘야 되고, 그리고 그건 당연한 거고. 왜? 아니 정치하는 사람은 정치가로 성공하는 게 목표 아닙니까? 그렇다면 누구를 보수 삼아야 하는 것도 목표 아닙니까? 그거를 가지고 파리떼다 자리사냥꾼이다 자기들을 자기들 처지 생각도 안 하고, 자기들이 파리떼나 정치 사, 정, 저 자리사냥꾼이라는 건 생각도 안 하고 다 똑같아요. 파리떼, 정치 자리사냥꾼 이런 사람들이 지금 힘을 합쳐서 지금 으싸해야 될 판에, 에? 지금 이렇게 이상한 소리 흘리면서 자꾸만 이렇게 뭐 이렇게 여론이 이렇게 되면은 안 된다 이 얘기죠. 지금 지금은 야권에서는 윤석열을 중심으로 빨리 뭉쳐서 저기 지금 물상이 악화되어 있는 이재명을 강하게 쳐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예? 지금 여러분들 요소수 대란 봤죠? 이게 문재인이 정권인 거예요. 잠재성장률 최하입니다. 최하. 금리는 급등하고 있죠. 예? 큰일 났어요. 어? 큰일 났어요. 원전 파기하고 있죠. 예? 태양광 해놓고는 지금 엉망 오분전 다 되고 있죠. 나라가 지금 다 기울어가고 있어요. 완전히 쓰레기가 되고 있는 이 망국에, 예, 야권이라도 정신 차려야 된다. 그리고 한편에서는 그러기 때문에 이번에는 부정선거만 없다면은 분명히 윤석열이 당선된다. 절대 이재명이 못 이긴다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여기서 김종인이냐 이준석이냐 할 때 파리떼나 자리사냥꾼을 택한 것이 맞다 이 얘기예요. 아니 정치가가 자리를 바, 받고 싶어하는 건 당연한 거고, 그런 사람들의 욕망을 모아 모아 모아서 모아서 정권 교체를 하는 거지. 그렇지 않습니까? 뭐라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어? 어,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